가자. 탱커 할 때도 가끔씩 어? 돌진기 쿨 돌았네 하고 누르는 경우 있잖아.
맞아요. <coughs> 환상적인 더블 위빙 쇼. 됐다.
아, 사실요. 번호 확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기 선 확인. 아, 바깥, 저, 네 명 바. 생일 안쪽. 일로 바깥. 좌우부터.
좌우부터.
이동. 아, 죄송합니다. 이게 다음이구나.
사소해 사소해. 탱버가 올 것 같아.
맞아요. 아, 왜 또 정신을 못 차리겠네.
<laughs> 뒤돌아야 되네. 상하좌우.
상하, 이동. 어이,
아!
아, 죄송.
<laughs> 치존니.
제가 살려.
너무 완벽하게 죽었는데? 아, 아 이게 왜 걸리는 걸까?
뭐지? 아, 이상하다. 이거 삼삼이에요, 삼삼.
삼삼 개인지.
삼삼. 아니구나. <laughs> 죽순이네.
죽순이.
저 일 번으로 갈게요, 일 번. 이동, 일 번. 고장나기 시작했다.
와,
삼삼이겠죠, 이제? 이 번.
큰일 났다. 아, 아니다.
이제 탱버 같아요.
네, 맞아요. 쉐어.
삼, 사, 사십.
광역이 그렇게 자주 오진 않아가지고 안 갚으면 혼자서 다 넣어도 되겠다, 계속.
그럼 탱버랑 광역이랑 나눠서 넣는 것도 나쁘지 않아.
어, 어, 그게 낫겠네요.
삼 번으로 갈게.
제가 광역에 계속 넣을게요.
그럼 탱버에 넣을게요.
오메, 오메, 오메.
해산계, 자기 게임판. 상하 작업 봅시다. 위아래부터.
응.
아, 하루님 죽는다. 죽었다.
제가 살릴게요. 빨리 일어나셔야 돼요.
음,
저거 디버프 나오고. 디버프 봅시다. 팔 초. 팔 초 녹스. 계속 대기, 대기, 대기.
이 자식 평타를 때리네?
맞아요.
대기, 대기. 이동. 방향수 원래. 이동.
응? 어, 어떻게 됐어?
이동.
처음 있던 곳 반대로.
어, 반대예요.
그럼, 아, 그럼 내일 가야 돼.
그리고 쿨이 돌았으니까 탱버가 오겠죠?
네, 탱버가 오겠죠?
이랬는데 안 오면 큰일 난다.
<laughs> 올 것 같아요.
어, 이미 나 다 쳤는데? 어, 오, 와우.
<laughs> 잠깐. 생약 먹고.
아, 저 미친. 죄송해요.
오!
어, 왜요?
잘못 눌렀어요. 도발을 한 번 더 당겨버렸어요.
이거 자기 게임판으로 갈게요.
어.
반. 저 멀리서 빼고 갈게요. 에에, 칼 떼야 되네.
그럼 제가 이쪽으로 좀 갈까요? 그럼.
어, 아니, 괜찮아요. 어, 이- 조금 더 있다가 올걸.
리본님 거기 아니지 않아요?
아, 맞네. 아니네.
이동, 이동, 이동.
바본가?
어, 잠깐만.
<gasps> 아파.
<gasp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보고 있어. 처음 나온 거 나와요. 사, 네 명 바깥, 네 명 안쪽.
아이고.
생일 바깥,
네.
좌우부터, 좌우부터. 이동. 어려운 거 나온다. 생님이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네.
아직 대기.
아이,
아, 아니구나. 어,
자리 찾아서 피하는 거.
씨. 네. 오, 아, 위아래. 이동.
어, 죽었다.
제가 살릴게요.
왠지 탱복 올 것 같은 느낌이 온, 있는데요? 맞네요.
아, 간, 간맛, 간맛.
<laughs>
아, 간맛이 아니고 따로 따로.
네, 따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이, 이, 에, 단계, 단계, 단계.
마시라.
어, 어이구, 따연님. 당신의 운명입니다, 이게.
살릴 수 있나요?
잠깐만요. 금방 살려요. 아, 제가 살려, 제가 살려.
와, 뭐야. 디버프 나온다.
이피 일 등 딜러를 한다는 것.
나는
탱보마다 죽는다는 것.
뒤로 봐야 되고, 보라색이고.
나 날개, 고개 그대로.
돌아야 돼. 보라색.
아, 위쪽으로 가야죠.
어.
네.
쉐어는 위쪽으로. 백리밋.
백리미
어? 잠깐만.
어, 전 잘못.
여기 아닌데? <laughs>
네.
일단 살긴 살았어요.
잘못 왔다.
저, 네.
제가, 오케이. 아노님 살릴게.
올리면서 '어 이게 아닌데.' 이 생각 들었어요.
안전지대에서 죽순이죠, 죽순. 죽순 깔기.
어딘가요?
죽순 깔기. 여기 같은데? 삼 번으로 가면 돼요. 이동. 삼 번. 어,
아니었다고 합니다.
이거.
아닌가? <laughs>
<laughs> 우와. 깨겠는데?
일단 침착, 차, 이거 피한, 피, 피하, 피하고 좌우.
아, 오케이. 위아래부터, 위아래부터. 이동.
오늘의 로그 아주 그러게요.
탱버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맞네.
사 층 아닌가요?
안맛. 생약 안 드신 분 까시고.
원래 일 이 층은 이런 거 아니겠어요?
이 분 들어갑니다. 아이고.
나 왜 이렇게 따로 노냐?
죽어.
그거, 방향, 아, 저, 전멸인가?
이제 전멸기 나올 타이밍.
뭐 이
그거다.
전멸기다.
전멸기네요 딱 봐도.
전멸기다. 안 돼.
아, 그거.
깼다. 깼어요, 깼어요, 깼어요. <laughs>
<laughs>
역시.
저클은 이래야지.
<laughs>
나이스합니다.
죽어.
<laughs> 십구만.
이지.
응. 원일이면 무조건 이만하지. 십구만.
템이 뭐가 나왔을까요? <coughs> 머리, 손. 저 석파는 따여님. 나 뭐 입찰할 수 있지? 손, 손 입찰할 수 있다.
머리 손이면 먹을 게 없네.
저는 손이 비싼데.
손에 기지가 붙어있나요?